용인시 그 처인구와 수지구, 기흥구가 있는데 용인시에 이러한 철도 문제가 지금 상당히 많이 거론이 되고 있는 이때에 오늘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시 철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이게 주홍색으로 나와 있는 분당선이 있고요. 요즘 각광을 받고 있는 뉴스 초점이 되고 있죠. 경기 남부 광역철도가 있습니다. 자, 판교에서부터 신봉, 성복을 거쳐서 광교, 화성, 봉담까지 가는 이러한 경기 남부 광역철도가 있고, 최근 발표에 의하면 동백 신봉 경전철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여기 신봉에서 구성을 거쳐서 동백으로 가는 이 동백 신봉 경전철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요선이 바로 그 경강선 연장철도입니다. 남사 이동 용인 중앙시장 그리고 에버랜드를 거쳐서 경기도 광주역으로 가는 노선이 되겠습니다. 특히 이쪽에는 그 분당선이 있고 여기 바로 GTX-A 많이 들어보셨죠? 거기에 지금 84만 평이 개발되는 용인 플랫폼 시티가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자, 그래서 철도를 다시 한번 요약을 하자면은 국가산업단지 특화조성 철도 인프라 반영을 확대를 하면서 경강선 연장입니다. 여기 요선이에요. 경강선 연장. 그리고 반도체 철도를 우리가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동탄에서 바로 여기입니다. 십자가 있는데 동탄에서부터 부발까지, 그런데 중간에 경유하는 데가 이동 남사 쪽이 있고요. 그 다음에 원삼 SK, 그리고 이천의 그 부발까지 가는 이 반도체 철도라고 하는 동탄 부발선 철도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나와 있지는 않은데 경기 남부 광역철도 우리가 알아두셔야 되겠죠. JTX 주의 깊게 관심을 해야 되겠고, 여기 나와 있는 분당선 연장철도, 그리고 여기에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반영에 그 노선에 그 반영되기 위해서 아주 순항을 걷고 있는 데가 바로 분당선 연장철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기도 도시철도망 구축계획과 인덕원 동탄, 여기 인덕원 동탄, 그리고 평택 부발선 철도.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용인의 철도에 관련돼서 앞으로 비약적인 발전을 하는 용인 특례시입니다.